우리 집에 민폐 예비 새언니가 들어왔어요. 시월드의 시작은 우리 집이었습니다. 저는 스물네 살 대학생이에요. 요즘 취업 준비로 스트레스도 많은데 군대 다녀온 오빠는 집에서 백수로 놀아요. 그런데 갑자기 그 오빠의 여자친구가 우리 집에 들어와 살게 됐어요. 엄마는 딸처럼 대해주시는데 새언니는 사소한 일에도 싫다며 짜증만 내요. 사과 깎아달랬더니 싫어요 한마디. 청소도 대충대충 결국 다시 엄마가 하시고요. 게다가 제 방에 몰래 들어와 제 화장품 쓰고 여드름 짜고 좀 썼어요 하고 방으로 쌩. 무도 보는 엄마한테 리모컨 뺏고 에스엔에스엔 벌써부터 시월드 향기 킁킁. 진짜 혈압 올라요. 여러분이라면 이런 새언니 집에서 내쫓으실 건가요? 참으실 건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팔로우하고 더 많은 시월드 현실 사연을 만나보세요.